안녕하세요. 정병임입니다. 지금 막 PCM 수업이 끝났고요. 오늘 책은 가속화 장기투자 법칙 임인홍. 이분이 4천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40억을 만든 가치주 복리 혁명이라 하셨대요. 그래서 지금 뭐 유튜브에도 나오기도 하고 이분이 쓴 책인데 결론은 지속 가능해야지만이 뭐든지 성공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지속 가능하다는 게 정말 힘들다는 거. 그래서 오늘 안승현 대표님의 이제 수업에서 이 강의를 들으면서 이 제 삶에 연결된 인생 전략을 좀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이 내용들은 어떻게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조금은 전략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주제 파악의 힘. 늘 안승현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주제 파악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주제 파악을 조금씩 들어오거든요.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전략도 없고 현재 위치를 정확하지 인식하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 하더라도 뭘 모르고 가기 때문에 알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먼저 인식해야 될 거는 내 주제 파악을 하는 거. 내가 어디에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전략으로 가야 되는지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가 밑바닥 인정하기인데, 오늘 1대1 코칭에서도 제가 어떤 게 요즘에 어쨌든 현금이 지금 많이 없어요. 투자는 많이 해놨지만은 그동안에 몇 년 동안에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돈들을 많이 쓰기도 했고, 주식으로 많이 잃기도 했고, 그리고 분양권 투자를 해서 지금 손해를 많이 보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현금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현금이 줄어드니까 이 안에서 또 불안이 오는 거예요. 그 불안의 원인이 어떤 건지를 몰랐는데, 오늘 안승현 대표님이 그거를 주제 파악을 할 수 있게 해줬던 게, 제가 가장 어떻게 보면은 공격적인 투자도 하기도 하고, 앞만 보고 달리기도 했고, 모든 것들이 최선을 다했던 거는 제가 밑바닥일 때, 근데 지금은 제가 안전지대에 있다 보니까는 이 안전지대에서 자꾸 빠져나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다 보니까 이 항상 이 현금이 있어야 되는데 현금이 줄어들고 내가 내 마음대로 돈을 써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는 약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예전에 그걸로는 돌아가고 싶지 않는 이런 걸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내가 지금 현재 이치를 인정을 안 한다는, 그리고 말은 돈을 더 벌고 싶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지금 현재보다 더 나은 이치를 생각을 한다고 하면서도 옛날처럼 하지 않고 있다는, 이 안전지대 밖으로 나오지 않으려고 자꾸만 제가 발버둥 치고 있는 그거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실력도 제가 부동산 중개업자 20년을 하고 있지만은 거기에서 제가 본업을 찾아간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내 안에 거절이 오면서 그냥 이 안전지대에서 살고 싶은, 그냥 이만큼 벌었으면 됐고 이만큼 현재 하는 일에서 그냥 수익 나면 되는 거고 투자를 조금씩 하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고, 뭔가가 말은 바뀌겠다고 하면서도 이 안락한 지대에서 나가고 싶지 않는 저를 인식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걸 인정하고 해야지 비로소 이 성장이 되어 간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전략은 명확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전략 없이, 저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더 이상 내가 원하는 거는 이 정도에서 충분히 중산층에서 안락지대에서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계속 아이스강 대표님이 명확한 방향성을 정해야 되고 목표를 정해야 되고 온싱을 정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도 그 내용이 정확하게 인식이 됐다고 하면서도 실은 이 안에서 계속 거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되겠지. 그리고 이 정도면은 약간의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만 전략을 세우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그 내 안에 거절, 이 예전으로 다시 안락지대로 돌아가는 이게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향을 세우고 그에 맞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지 뭐든지 우리가 투자를 하든 그리고 성장을 하든 변화를 하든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복리의 힘을 믿기.
우리가 이게 이 언론법 이 모든 이 부자들의 생각을 따라하고 싶으면서도 내 안에서는 정말 저렇게 나는 될까? 과연 나는 될까? 이렇게 복리 투자를 하면 된다고, 장기 투자를 하면 되고, 그리고 지속 가능하면 되다고 이런 책들이 나오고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있어도 이 복리에 대해서 힘을 믿지 않는 거. 그런데 저도 제가 부동산을 2007년도 8년도에 다 망하고, 그리고 정말 앞만 보고 하면서 본격적인 제가 투자는 2013년 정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2020년 10년 정도가 됐을 때 제가 잃었던 것보다 10배 이상을 복리를 늘어난 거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지속 가능했기 때문에 아마 한 번 투자하고 그때 망해서 그대로 투자를 안 하고, 그리고 한 번 성공해서 재투자를 하지 않고 이랬으면은 이런 복리 효과는 누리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또 다시 제가 인생의 이막을 시작을 한다고 하면서 뭔가가 지금 이제 이 공부한 지도 1년 정도가 됐고, 그리고 또다시 부동산에 대한 흐름 공부도 지금 시작을 하고 있으면서도 이 복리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단기로 자꾸만 끝내려고 하는, 그러면서 아, 이 정도면 됐어. 여기에서 이제는 이 복리로 이제는 내 나이가 이러다 보니까 시간으로 길게 가는 거는 힘들 거야. 뭔가 이런 생각으로 자꾸 멈추려고 한다는 거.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여기까지 오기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이 꾸준함이 여기까지 왔는데, 그 꾸준함을 자꾸 단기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과연 될까? 될까? 이런 믿음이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복리의 힘은 저도 경험을 했고, 이분도 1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 안에서 얼마나 많은 이 변동성이 있고 이 지루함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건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복리로 이 투자를 한다는 거는, 배당금 투자라는 거는 그야말로 저도 주식을 하고 미국 주식도 하고 비트코인도 조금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조금씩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부동산에서 제일 수익이 많이 나고 있는 거고, 지금 미국 주식에서 수익이 나고 있는 거는 그 미국 주식에서는 배당금 위주로도 하지만은 그 주식은 많이 팔고 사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꾸준하게 그냥 가니까 미국 주식에서는 아직까지 손해본 게 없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 책을 통해서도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게 정말 쉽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10년 동안에 다 잃어버리고 왔을 때도 어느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았었던 이유는 제가 그 현장에 있고 제가 누구의 말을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고 이런 책들을 보고 단숨에 쭉 올라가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됐는데, 지금은 조금 그게 마음이 급해지고 놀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꾸준함이 조금씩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꾸준함과 지속이 어떻게 보면 기적을 만드는 거지, 그냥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는다는 거. 그래서 다시 이 꾸준함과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저를 좀 많이 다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치 중심 습관화. 단기 유행보다 지속 가능한 가치를 습관적으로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습관이 결국 나를 만든다는 거. 저의 이런 루틴들도 지금 제가 1년 가까이 하수는 지금 계속해서 독서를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억지로라도 이 책을 읽고 억지로라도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 남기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그게 이제는 조금씩 그 습관화가 되어 가는 과정이라는 거. 근데 이런 것들을 가치 중심으로 가야지 되는데 자꾸만 가치 중심보다는 빨리 성장해서 빨리 위로 올라가고 싶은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습관이 멈춰버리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거. 그래서 이 습관화를 만드는 것 또한 굉장히 우리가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이 내용이 찰리 멍거처럼 읽기인데, 찰리 멍거는 이 주식에 워런 버핏과 같은 나란히 갔던 사람이고, 그런데 이분이 1년에 400권의 책을 읽었대요. 그러면 하루에 한 권 책을 읽는다는 게 저는 일주일에 이게 2권의 책도 읽기가 힘들고 이것 또한 이게 강제적으로 하지 않으면은 거의 읽지 않는 수준인데 1년에 400권이라는 책을 읽었다는 거는 계속 배움의 자세를 유지했다는 거. 이 책을 계속해서 읽다 보니까는 책 속에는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내 경험이 그 안에 그대로 녹아나 있는데 그거를 어떤 사람은 책으로 풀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이 계속해서 경험해 가는 거잖아요. 지금 이번에 부동산의 6.27 대책에도 예전에 제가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지금 보기 시작한 거거든요.
예전에는 이런 대책들이 나오면은 모든 것들을 그냥 나오는 그대로 해석이 됐고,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느끼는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걸 보면서 속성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앞으로 어떻게 펼쳐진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고객들이 지금 오는 전화에 그 내용을 가지고도 이런 속성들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 이런 흐름들을 조금씩 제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독서가 얼마나 중요하고 가장 안전한 투자라는 거, 이 책 안에 모든 길이 있다는, 우리 책 속에 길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책을 뭔가가 지루하거나 뭔가 시간을 낭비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책을 정말 꾸준히 읽어야 된다는 거. 책을 읽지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이렇게 독서 모임이라도 들어가서 강제로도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제 딸한테, 아들에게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딸아이에게 어렸을 때부터 책을 읽는 습관을 좀 길러줬고, 그리고 초등학교 들어가서도 우등상은 받지 않았어도 다독상은 받았거든요. 책 읽기. 그리고 계속해서 꾸준히 다른 것들은 놓지 않았지만은 애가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독서 교육을 계속해서 시켰고 논술 교육, 이러다 보니까 이 아이는 그게 무기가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니면서도 걔는 이런 독서, 이 글쓰기로 장학금을 받아오고, 어떻게 보면 글쓰기를 해서 미국의 장학생으로 또 선발이 됐고, 미국에서도 취업이 됐던 것들은 그 아이가 글 쓰는 거, 그리고 현재 미국에서 직장을 다니면서도 그 아이는 이런 제출을 하는 이런 글로 써가지고 뭔가가 문서화를 만들고 이러는 것들이 전혀 복잡하지가 않는, 본인이 하는 말이 자기는 키워드 하나만 가지고도 어떤 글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있는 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미국에서 그 직장 내에서도 필요한 사람이 돼 있는 거고, 지금 성당 활동을 하면서도 그 안에서 또 필요한 존재가 되어 있는, 이런 독서로 인해서 글을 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무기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글쓰기를 잘 못했고 지금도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이제는 글을 어떻게 써 나가야 된다는 거는 조금씩 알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 독서를 통해서 있다 보니까 지금 많이 흔들리고 불안해도 좀 덜 불안하고 덜 힘들게 느껴지는, 삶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렇게 불안전한 시대에, 그리고 지금 뭐 이런 모든 이 유튜버의 이런 투자라든지, 그리고 지금 부동산 이런 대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을 때 내가 그런 내용만 들어서가 아니라 이런 것들이 과거의 책들이 많이 나와 있다는 거, 그 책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어 있다는 것도 알게 되면은 이런 대책이 나왔을 때 덜 흔들린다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느껴졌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바벨 전략을 세우자. 이거는 안승환 대표님께서 늘 말씀을 하는 내용이거든요. 우리가 항상 바벨 전략이라는 게 한쪽에 안전한, 완전하고 감당 가능한, 그리고 이거를 같이 성공과 실패를 같이 맛을 보면서 가야지 이게 어떠한 실패를 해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바벨 전략을 세우라고 늘 말을 하는데, 이 말이 이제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본업을 이제 찾으라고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는 본업이라는 게 제가 중개업자였고 지금 현재도 중개업자이기 때문에 이 브로커가 저의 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제가 본업을 어떻게 찾아가야 된다는 거는 어렴풋이 지금 알기 시작했고, 그랬는데 그걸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남이 하는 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길을 찾아가는 건데, 그게 그냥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이 복리를 계속 하다 보면은 나의 본업을 찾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antifragile 구조 만들기. Antifragile이라는 거는 이제 많이 해서 알아듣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위기 속에서 더 강해지는 구조. 그게 진짜 시스템이고, 이 antifragile 해지려면은 어떤 거에도 흔들리지 않고 흔들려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 그래서 그 시스템 구조를 제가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신뢰하되 의존하지 않기. 사람은 믿되 사람을 믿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믿어야 되잖아요. 하지만은 그 사람을 믿지만은 이 사람을 정말 믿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믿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시스템 안에서 움직여야 된다는 거. 신뢰는 자산이고 의존은 리스크라는 거. 그리고 돈을 벌려면 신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신뢰하고 믿지만은 그 믿음이 다는 아니라는 거. 내가 시스템 구축을 해 나가면서 내가 신뢰를 만들고 신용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현금 흐름 구조 만들기. 저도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제 본업을 찾으려고 하거든요. 잠잘 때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 그게 진짜 우리가 경제적 자유잖아요. 시간과 돈을 분리시키는 구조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저도 이걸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런 공부를 하고 있고 나의 원싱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거양득이 아니라 일거다득의 구조를 설계를 해야 된다는 거. 하나의 행동으로 모든 걸 얻어야 된다는 거. 수익, 관계, 성장, 기회 모두 얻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게 아이승현 대표님께서 지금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는 거고, 저도 이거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여기 앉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1년이라는 시간을 하다 보니까 이 믿음이 있지만은 그 믿음 안에서 자꾸만 알기 시작하니까 또 흔들리더라고요. 하지만 이 구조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동영상 앞에 앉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점이라는 거, 모든 사람들이 관점이 다 다르고, 그리고 바라보는 속성도 다르고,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양면성이 있고, 그래서 이 관점은 정말 다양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 제가 예전에는 한 방향만 보고 이렇게 갔다면 지금은 다양성을 이렇게 열어두고 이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그거에 속성이 들어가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양면성을 보면서 한 가지 해석으로만 하려고 아니라 다양하게 그거를 문제를 이 다각도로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걸 볼 줄 알아야지만이 유연한 전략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 흔들려도 제자리로 돌아오기도 하고, 그래야지 또 내가 이런 이 삶이 좀 가벼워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가속화 장기투자 법칙으로 이 수업을 들으면서 이 저의 생각은 결국 이 모든 전략의 시작점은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나를 흔들 때 나를 붙잡는 시스템이 있는가 라는 질문이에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구조, 지속 가능한 시스템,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전할 수 있는 본질적인 전략, 이런 전략을 세우고 가야지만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다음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온싱을 가고자 하는 것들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를 만든 이런 통찰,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나아가야 될 나침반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도 스스로에게 복리를 키우는 시스템, 그리고 이런 가치적인 전략, 그리고 우리가 지속 가능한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이 복리 구조로 만들어 보는 거는 좀 어떨까 싶어요. 오늘 내용은 정말 많은 내용을 좀 전달하고 싶은데 제가 아직도 이렇게 전달하는 이런 능력이 좀 부족한 관계로 이 다 전달되지, 내가 오늘 들었던 내용들이 저는 이제 좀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좀 쉽고 간단하게 전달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저의 그 능력까지는 안 되는 거지만은 결론은 우리는 장기적으로 다양성을 두고 이 시스템 구축을 해 나가면서 가야 된다는 거. 우리가 변동성에 너무 많이 노출이 되면은 이런 장기적으로 갈 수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잃지 않도록 항상 체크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길을 모르면 책을 읽어 가든 이런 또 이런 멘토 분들을 만들어 가든 뭔가가 나에게 하나의 전략을 짜서 갈 수 있는 뭔가가 무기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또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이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이 부동산에 관한 것도 그렇고 제가 살아온 인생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수업들을 통해서 제가 또 느꼈던 것들을 많이 좀 나눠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또한 조금씩 더 성장해 가고 이 내 안에 흔들릴 때마다 저는 이제 시작이거든요. 걸음마 시작이기 때문에 이 길을 놓지 않고 꼭 붙들고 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성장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고 저의 성장도 지금 이 순간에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